수원에서 열리고 있는 열린음악회 현장입니다.
아, 큰일 날 뻔했어요. 이런 거 보면은 이대로 가시면 나중에 우리 노래 부를 때 이 소리 안 나잖아요. 그렇죠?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. 자, 남자 여성인데요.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어, 밑에 바닥 잘 보시고요. 또 살을 매지 마시고요.
아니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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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요.
어, 수원시에서 자원봉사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안전하시고 순서대로 자리에 앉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 되기는 뭐 지금 시작하기 전에 찍는 거지.
자, 지금 들어오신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 할게요. 자, 지금 들어오신 우리 수원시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제 좀 더 들리는 모양이네. 감사합니다. 아무도 안 들어오셨는데. 여러분들 오늘 일찍 오셔가지고 대기하시고 기다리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그래도 주시고요. 어, 음식물이 안
수원시, 수원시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열린음악회입니다.
음식물 드시면 괜찮습니다. 빨리 드시고요.
열린음악회.
그리고 음식물을 먹는 중간에는 안 됩니다. 네, 빨리 드세요. 지금 드세요. 오늘 그 쓰레기는 바닥에 버리지 마시고 들고 내려가시고 지역내 고생을 해주시면 됩니다.
김연자, 신효범, 코요태, 리듬파워, 우주소녀, 포레스텔라, 송소희, 육중완 밴드, 엠씨에는 이현주가 합니다.
빨리 드세요. 이제 잘 들려요? 안 들린다고?
케이비에스작이고요.
다시 하나 더.
자,
자리 앉아주세요. 네, 자리 앉아주세요.
여기 이틀 전에 제가 청주 가가지고 혹시 고향이 청주시 있는 사람들은 고향이 청주시 아무도 안 계시네요. 제가 이틀 전에 그 바이브전을 하고 와가지고 청주 갔어요.
네, 앉으세요. 이따 시간 다 드릴 거예요. 이따 시간 다 드릴 거예요. 아니, 그러니까 이따 시간 다 드린다고요. 앉으세요. 일단 앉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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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아, 화장실 못 가세요. 이따 시간 다 드릴 거예요. 아, 자리 더 가세요.
들어가요. 들어가서 또 가라 그래 정말.
아, 앉아주세요. 제 이동 못하세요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자리 올라가세요.
어, 여러분들 이게 제가 많이 울리니까 여러분들 집중이 안 되시는 모양이에요. 어, 여러분들 지금 앞쪽에 들어오신 분들 앞쪽에, 자, 앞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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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쪽. 여러분들 좀 있으면 저희들이 곡마다 여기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쪽이 그 꽃가루도 안 터질 거예요. 이쪽하고 이쪽에도 터질 거예요. 어르신, 이쪽에도 터질 거예요. 꽃가루도 안 터져요. 이쪽에 놀라지 마세요. 그 중간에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혹시 임산부나 노약자 되시는 분들은 지금 뒤쪽으로 좀 가주시면 될 거예요.
수원시 승격 칠십 주년 기념입니다. 열린음악회. 여기 오천 명이 지금 오늘 참여하고 있습니다.
지금 한 번 더 안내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 지금 현재 저희들이 꽃가루 뭐 폭죽 있으니까요.
오천 명.
여러분들 임산부나 노약자들은 좀 뒤쪽으로 가서 어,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탁드릴게요.
이거 흔들린 것 같아요.
임산부는 안 계시는 모양이에요. 아, 그리고 이쪽에 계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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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우리 카메라가 이게, 이게 요 미국 카메라가 지기지기라는 카메라예요. 여러분, 이게 아, 머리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. 그래서 여러분.